안녕하세요. 기억 튼튼 교실 기억지킴이 신현수입니다. 오늘은 기억의 구조와 기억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은 우리가 감각기관을 통해서 정보를 받아들여서 잘 저장해 두었다가 필요한 때에 잘 인출하는 것입니다. 기억력이 나빠졌어. 기억력이 떨어졌어. 이렇게 얘기할 때의 기억은 무엇이죠? 네, 오래 기억하여야 하는 장기 기억인데 이거를 깜빡깜빡 잊어버리게 됩니다. 기억은 정보를 받아들여서 잠깐만 머물다 떠나는 기억이 있고요. 오래오래 보존해야 되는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오래 보존하여야 하는 기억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의미 기억이라고 있습니다. 한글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전구를 제일 처음 발명한 사람은 누구죠? 이런 지식적인 기억이 있습니다. 인터넷에 검색해서 찾아볼 수 있거나 백과사전을 보면 알 수 있는 것들, 이런 지식적인 기억을 의미 기억이라고 합니다. 의미 기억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아, 내가 기억력이 정말 떨어졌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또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몸으로 자연스럽게 기억해내는 기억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배웠던 수영하기, 악기 다루기, 자전거 타기, 조금 더 커서 배웠던 운전하기, 이런 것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내가 의식적으로 하려고 하지 않아도 스스로 기억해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절차 기억이라고 합니다. 또 하나, 나의 역사책, 나의 일대기 같은 나와 상관된 상황적인 기억이 있습니다. 내가 엄마 손을 잡고 처음 초등학교 운동장을 들어가던 일, 엄마보다 훌쩍 큰 키로 그 운동장을 다시 졸업하면서 나오던 길, 결혼하던 날, 이런 나의 일화 같은 기억들이 있습니다. 치매가 오더라도 이렇게 젊은 시절에 잘 저장된 기억은 계속 있게 됩니다. 치매가 오게 되면 잘못 저장된 기억들은 바로바로 없어지지만 이렇게 젊은 시절에 잘 저장된 기억은 오래도록 보존이 됩니다. 이런 장기 기억은 우리가 굳이 의식하지 않아도 우리의 뇌 속에 깊이 잘 남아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억을 잘 차곡차곡 넣는 방법을 배우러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기억버스 출발!
안녕하세요. 기억튼튼교실 기억지킴이 안미영입니다. 앞에서 배운 의미 기억과 연관해서 관련된 단어를 찾아보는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자로 끝나는 단어는 어떤 것이 있는지 같이 생각해 보실까요? 막연하게 생각하시면 생각이 안 나실 때가 있으시죠? 의미 기억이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럴 땐 범주화를 활용해 보면 효과적입니다. 범주화란 비슷하거나 공통된 것끼리 묶어서 분류해서 기억해내는 방법입니다. 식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먹을 식자, 알 식자, 법식자 등이 있습니다. 먼저 먹을 식자로 먹는 것과 관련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음식이죠. 한식, 중식, 양식, 회식, 간식, 분식, 급식, 약식 이런 것들이 있죠. 알식자로 안다는 것과 관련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지식이죠. 상식, 학식, 박식, 요식, 인식 이런 것들이 있죠. 법식자로 시작되는 단어는 형식, 입학식, 졸업식, 결혼식, 금혼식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 모든 사람한테 소중한 자식이라는 단어도 있죠. 휴식, 천식 이런 단어들도 있습니다. 우리 주변엔 식자로 끝나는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단어를 말하려 보면 생각이 안 나실 때가 있으시죠? 이럴 땐 단어의 의미를 구분해서 생각해 보시고 한자 뜻도 생각해 보시고 범주화도 활용해 보셔서 더 많이 단어를 기억해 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단어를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뇌를 자극하면 언어 유창성이 증진되고 언어 신경회로가 탄탄하게 집니다.
이런 훈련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뇌에 인지보유고가 쌓여서 두뇌 창고가 커져서 치매 발병 위험이 감소됩니다. 기억 튼튼 교실, 기억지킴이 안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